아니 근데 뭔가 벌써 이 게임 사람들 겁나 고였다니까. 나 이거 랭크 돌리는 거라서 여기 완전 저tier거든요. 브론즈야 브론즈. 아니 어떻게 내가 브론즈인데 애들이 이렇게 잘해. 이 게임이 벌써 그렇게 오래됐나? 벌써 그렇게 됐어요? 하기사 나 이 게임 알파 테스트도 참여했었는데 나는 그때 롤한다고 안 했거든. 아예 접어가지고. 얼리 액세스가 2020년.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근데 저는 사실 블서는 근본 블서가 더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약간 소신 발언인데 근본 블서가 더 재밌어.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이건 가짜 블서야. 가요 가. 어? 저 우리 팀 아니냐? 뭐야 자크잖아? 도파민 개쩔었지. 근데 폰블서는 단점도 있었어요. 거기 고인물들은 진짜 미친놈들이야.
아니, 눌러본 적도 없는걸.
분명히 나랑 똑같이 파밍을 하는데 나는 템 파밍을 하는데 템이 안 나오고 저 새끼들은 이미 풀템이야.
없는 것보단 나을.
지금 블서는 그나마 템이 좀 적당적당히 나오지만 폰블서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좋아. 이제부터 치고 나가자고.
그리고 폰블서는 개꼴 받는 게 그 덧받는 새끼 있거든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땅바닥에다 덧만 박아대는 놈이 있었어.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아닌 거야.
아이솔이었나 아우솔이었나. 그놈 나오면 게임 개판이야 그냥 막. 멀쩡히 1등 하던 새끼 갑자기 덧 밟아가지고 딜 150 쳐박혀서 죽고 그랬었다니까 옛날에. 뭐야 알아서 한 놈 땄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아닌 거지.
아무튼 좋아요. 이러면은 템이 좀 괜찮네.
알파가 나타날 거야.
뭐야 이거 치감도 있네. 알파 언제 나와? 3, 2, 1.
이대로 여길 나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알파가 나타났어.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백핑이 자꾸 찍히는데요? 살짝 아플지도. 겁나게 <laughs> 백핑이 찍히네 진짜로. <laughs> 랩차가 압도적이긴 하네요.
좋아. 이제부터 팍 치고 나가자고.
싸우는 거 맞나요? 나 템.
실수.
나 템이요 씨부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빼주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없나?
상대 부활해서 2명이거든요?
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
쭉 빠지자. 나 그래도 생나 뺏어먹긴 했어.
안전고도 부르는 거 아니겠지?
이제 공중으로 뛰어오를 시간이야. 발사 장치를 사용해봐.
이게 뭐임? 나 저런 거 처음 봄. 발사장치요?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
어우, 친절도 하셔라.
오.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루미를 찾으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오, 뭐야 이거? 오.
피할 수 있겠냐?
아, 배그네. 좋네요. 아, 전설템 4개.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우리 팀도 파밍 얼추 끝났네요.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이게 뭐야 근데 VLS가? 아, 이게 그 승강기구나. 어디 감? 이거 어디에요?
푸른색 연구실에 온 걸 환영해. 여긴 안드로이드와 자동화 로봇을 연구하는 곳이야.
이 뭐임? <laughs> 아니, 나 여기 처음 들어보는데? 야! 아, 이 돼지 새끼들. 그래, 니들 해라. 나 어차피 탱커니까. 아, 여기 템파밍하러 오는 던전 같은 거구나. 어디로 갈 거예요?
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있겠냐?
야, 뭐하냐? 갱플궁이야? 야, 양각, 양각, 양각! 양각 도망쳐! <laughs> 좆됐다, 좆됐다! 티티티! 양각이야! 저기 싸우게 냅둬.
이런 데서 제대로 쉴 수 있겠어?
호잇!
나한테 저기는 따르면 되겠지?
와, 씨, 야, 애들 핑 찍는 거 살벌하네. 이게 브론즈가 맞나? 바닥에 그림이 있는데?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
왔다.
쓸만한 게 있을까? 피할 수 있겠냐?
어허. 와우, 원거리 poking 존나 세요. 들어갈까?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
야! 야! <laughs> 갖다 처박으면 어떡해. 아니, 씨.
현재 상황을
임마! <laughs> 아니, 새끼 대가리 박치기.
조금 긴장했었나?
아니, 이거 너무 허무한 거 아니에요? 고생했다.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갑자기 딱 봤는데 밑에서 딸피 하나가 슉 올라오네. 적팀인가 하고 봤더니 우리 팀이었어. 그냥 메타 자체가 죽창이에요, 여기도. 롤도 맨날 죽창 메타더니만 이 게임도 죽창 메타가 돼버렸어? 탱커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씨. <laughs> 아니, 좀 부비적거리면서 딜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샤라락 하고 녹아버려. 11.
모두 안녕, 일레븐이야.
엄마가 만든 햄버거.
방송 시작할게.
내가 저번에 듣기로 11은 진짜 자크처럼 하면 된댔거든? 적진에 들어가서 도발 걸고 무빙 치면서 햄버거만 주워 먹다 보면 우리 팀 이겨준댔어. 그런 거 아닐까? 그럼 우리 팀을 믿어야지 안 믿어요? 어쨌든 팀인데? 사람 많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정도면 쓸만하지 않을까나?
무기 완성. 일단은 풀템.
왠지 목소리를 크게 내면 안 될 것 같아.
감자튀김과 콜라. 감자를 캐야 돼.
감자야. 이것도 리뷰해볼까나?
감자야 고구마인데? 이거 왠지 교전하는 것 같다.
메롱.
일로 오세요.
출연할래?
뭐 도망갑니다. 아이고 맛있어라. 호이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JMT 나온다.
해보자는 거야? 저걸
이렇게 먹으면 피가 찬다. 이게 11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구나. 팀도 같이 먹을 수 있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channeling이구나 이것도 스킬이.
동물들은 좀
뭐야 누구세요?
야그르기.
도발이요 도발이요. 땅! 와, 이 새끼 뭔데 안 죽어. 이거 탱커야?
너도 출연할래?
아, 일로 와 임마. 도발!
출연할래?
딱! Airborne! 와, 이 뭐야 이거!
출연할래?
안 죽어! 괴물이야!
통해.
와, 힘들게 잡았네. <laughs> 뭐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가 왜 저렇게 많이 차?
둘이 여기서
쉽지 않네.
잠시
딜러로 주는 게 낫겠죠? 굳이 뭐 탱커가 먹는 거보다는 원래 이거 딜러 주는 게 맞다고 들었거든 템은.
아, 브레이크 타임이랄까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야, 여기 빠글빠글한데?
약 먹는 건 싫다고.
약 먹는 건 싫다고. 나도 이제 저거 나온다.
어디 보자.
뭐야? 우리 집 연구실 갔어.
크레딧을 아직 중이야.
나도 가.
루미를 찾아보자.
야그르기.
약 올르지.
많이 아팠으려나.
와, 야 장난 아닌데 이거? 근데 왜 박쥐밖에 없어요? 아까 로봇 있었는데? 카메라 몇 개야 이씨. 이거 그냥 불러도 되지 않나? 그치? 11 세트. 모두가 좋아하는 맛 좋은 11 세트 아니야 이거?
배는 필요 없으니까 인터넷만 되면 좋겠다.
나 12개나 있어 얘들아.
모두 보고 있지? 내가 만든 거야.
아니 햄버거 개 많아. 한 대에서 모으는데요?
같이 찍어보자.
야삐! 탱커잖아 이거 씨. 잡아봐야 의미가 없네 탱커는.
놈. 도발. 어우, 아프고. 일로 와 임마. 오케이 야미. 나도 좀 주면 안 될까 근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도요. 아, 나도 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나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 굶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 어디로 가요?
여기서도 다들 싸우려나?
뭐 오메가 언제 잡았대? 어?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맛있다 맛있어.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laughs> 도둑질했어. 아무도 안 먹었으니까 남은 거 아닐까?
뛰어오르기 전에 몇 가지 알려줄게.
내가 먹으면 되잖아, 그죠? 뭐야?
감자야. 이것도 리뷰해볼까나?
아,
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
뭘 싸워? 교정 걸면 나 대가리 박는 수가 있어. 존나 아파요.
같이 찍어보자.
이런 샹놈 새끼가. 와, 챔프가 움직이질 않아요. 아니 씨부랄. 로네. <laughs> 휴.
집에 있던 정원이
자, 살려줄게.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생각나게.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laughs> 이게 뭐람. 살리는 것도 금방이네.
제 유플라인 속도가 가까이
야호! 갈렸다 갈렸어. 안 움직이지만 탱커를 물었으면 너네가 지는 게 맞지 않을까 친구들아? 도발 airborne! 나 개잘 들어간 것 같은데? 다시! 일로 와이 쌍놈의 새끼야. 일단 얘네부터 잡고.
발목을 잡았군요. 해보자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발목을 잡았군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휴.
터미네이트.
오, 한 팀 더 왔어, 한 팀 더 왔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개놈 새끼들 17레벨 주제 어딜 덤벼. 도발 임마 도발. 딱! 탱커가 딜러를 물면 딜러는 죽어야 돼. 알았어? 곱게 죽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자, 도발 한 번 더. 아이고 맛있어라. 아이고 케인이네 이거 완전. 케인이면 자크한테 죽어야지. 어딜 깝치고 있어.
이제 마지막 전투만 남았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 11 좋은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단단한데요?
여기서도 다들 싸우려나?
내가 앞장서 갈까? 여기 야 와드 있다.
같이 찍어보자.
이놈 새끼가 딱!
너도 출연할래?
도발. 우리 팀 죽었어 근데.
너도 출연할래?
너도 출연할래? 너도 출연할래?
쉽게 쉽게 가자고.
해보자는 거야?
쉽게 쉽게 가자고.
너라고.
존나 세시네 시브랄.
꿈은
어? 뭐야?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이겼어?
잠시 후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와, <laughs> 뭐야?
임시 활성화됩니다.
수 있어.
아닌데?
적들을 놓치지 마.
아니 뭐야? <laughs> 어떻게 이겼어? 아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야.
루크야? 이야, 이게 무슨 일이람? 어그로 끌다가 빠졌는데 루크가 2대1 이겼나 보네. 야, 찌렸다, 야. 혼자서 2대1 했다는 소리야. 저 챔프 되게 좋은 것 같아. 역시 팀운 게임인가? 뉴비 버프죠 뭐, 뉴비 버프. 아! 브론즈로 승급이라니. 여태 아이언이었다는 거. 와, 1등하니까 점수 개많이 주네. 부삼 됐어 한 번에. 그래도 나쁘지 않게 하진 않았나 내가? 딜 17,000. 딜러랑 딜을 비슷하게 했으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탱커가? 루크가 딜 개많이 했고 나는 혜진이랑 그냥 비슷하게 했네. 받은 피해 루크랑 비슷해. 루크가 잘했지 그냥. <laughs> 네, 운빨이다. 이겼으면 그만이긴 해요. 아, 재밌다.